아니 어떻게 아, 여고생까지 도박.
아니라고 했잖아요. 몇 번을 얘기합니까? 우리는 댄스 동호회예요.
무슨 말이 되는 소리 하셔야죠. 무슨 댄스 동호회 구성원들이 이렇게 골고루 음침합니까? 춤하고는 너무 거리가 먼 구성이잖아요. 그리고 그 건물 지하에 불법 도박장 있다고 첩보가 있어서 저희도 수사 중이었어요. 거기 건물주가 벌써 다 불었다니까요.
건물주가 뭘 불었건 우린 댄스 동호회 맞습니다.
청아 씨, 댄스 동호회라뇨. 그 말도 안 되는 무리수 두지 마시고요.
가만히 있어봐요. 내 증거를 보여줄 테니까. 자, 삼 번 곡 준비하기쇼.
여기서 말입니까?
믿질 않으니까 증거를 보여줘야지.
너와 나의 rendezvous. 내 맘을 줬다 놨다 맘대로. 지금 내 눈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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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어깨 무릎 발 숨이 딱 막힐 것 같아. 난 너만 보면 wow wow 정신을 또 now now 네 매력에 난 난 놀라게 돼. Hit it hit it 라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. 네 앞에서는 뿜뿜 내게 들켜 뿜뿜.
됐죠?